저희 가게에서 함께 일하게 돼서 반가워요. 이곳에서 일하면서 지켜야 할 사항들에 대해서는 이 편지에 적어둘 거예요. 한 번에 다 외우는 건 불가능할 테니 항상 가지고 다니다가 필요할 때마다 꺼내서 보세요. 먼저, 우리 가게는 평범한 골동품 상점은 아니에요. 그야 당신도 짐작은 했겠지만 평범한 가게라면 급여가 그렇게 높지는 않았겠죠. 믿을지는 모르겠지만 우리 가게 물건들은 전부 흔히 말하는 오컬트 쪽과 관련되어 있어요. 해야 할 일들은 여기 적힌 대로 상황에 맞게 대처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마 해가 떠 있는 동안은 물건들도 큰 문제는 일으키지 않을 거예요. 하지만 시간에 상관없이 당신을 유혹할 물건이 딱 두 개 있을 거예요. 벽에 걸려있는 수많은 가면들 중 하얀 오페라 가면은 계속해서 써보고 싶다는 충동이 들어올 거예요. 그 가면은 한번 쓰면 벗을 수 없다는 것을 명심해요. 그걸 떼어내려고 병원에 가거나 남들에게 도움을 요청해도 소용없을 거예요. 그 사람들 눈에는 가면이 안 보이고 당신의 맨얼굴만 보일 거니까요. 아마 미쳐서 죽거나 포기하고 가면을 쓰고 살아가거나 둘 중 하나일 거예요. 아, 평생 가면을 쓰고 살면 문제없다고 가볍게 생각하면 안 돼요. 그건 당신이 가면을 쓰는 게 아니라 가면이 당신의 껍데기를 쓰는 거에 더 가까울 거예요. 황금 상자는 당신으로 하여금 끊임없이 상자를 밖으로 갖고 나가고 싶게끔 만들 거예요. 네. 당신의 생각대로 그건 정말 순금으로 만들어진 상자가 맞아요. 이거 하나는 확실하게 말해 둘 수 있어요. 그 상자는 가게 안에 있기 때문에 억눌려 있는 거예요. 당신이 욕망을 못 이겨 상자를 밖으로 가져나가는 순간 욕망은 다른 걸로 바뀌게 될 거예요. 그리고 그 상자를 본 다른 사람들도 똑같은 감정을 느끼게 되겠죠. 보따리 같은 거로 감춘다고 될 거라곤 생각하지 마세요. 그건 평범한 물건이 아니니까요. 아마 금은방에 도착하기도 전에 당신이 상자에 홀리거나 상자를 노리는 다른 사람들한테 먼저 당할 거예요. 제 말을 이해하셨죠? 그걸로 돈을 벌 가능성은 존재하지 않아요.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적어도 의지만 있다면 이겨내지 못할 상황은 오지 않을 거예요. 유혹이라 해봤자 거부할 수 없는 강압적인 무언가가 아닌 목덜미를 간지럽히는 손바람 정도니깐요. 해가 떠 있는 동안은 무조건 가게를 한번 청소해 주세요. 청소할 때 인형들을 제외한 대부분의 물건에는 손을 대지 마세요. 그것들은 먼지가 쌓이지도 않을 뿐더러 당신이 감당할 수 없을 거예요. 인형들은 먼지떨이나 마른 걸레로 자주 닦아주도록 하세요. 그 사람들은 더러운 걸 싫어하니까요. 하지만 마당에 있는 빨간 옷을 입은 소녀 인형에게는 가급적 다가가지 마세요. 그건 저만 관리할 수 있어요. 당연한 이야기지만 가게 안의 물건들을 부수지 않게 주의하세요. 우리 가게 물건들이 부서지진 않겠지만 그만한 충격을 주면 당신이 싸움을 거는 줄 알 거예요. 땅거미가 지고 하늘이 어둑어둑해졌다면 본격적으로 하루 일과가 시작될 거예요. 가게 안쪽 광원은 카운터에 있는 램프 하나랑 벽에 꼽아놓은 양초들이 전부예요. 가게 안을 은은한 노을빛으로 물들이는 딱 그 정도가 좋아요. 지나치게 밝은 빛은 다른 것들을 자극할 수 있으니까요. 휴대폰이나 이런 건 상관없지만 가게가 너무 어둡다고 다른 불빛을 가지고 오진 말아달란 이야기예요. 휴대폰 라이트 기능도 가능하면 사용하지 말고요. 카운터에 보면 붉은색 전화기가 있을 거예요. 그게 전화선도 없고 전화번호를 누르는 기판도 없어서 장난감처럼 보일 순 있어요. 소화기를 내려놓으면 저한테 연락이 올 거예요. 필요하면 그걸 쓰세요. 너무 많이 쓰는 건 추천드리지 않아요. 하루 세 번에서 다섯 번 정도 사용하면 힘들어서 더 이상 일을 하려 하지 않을 거거든요. 당신 눈엔 평범한 전화기처럼 보일 테지만 제 말을 믿어주세요. 나중에 정말 급할 때 쓰지 못할 수 있으니까요. 가끔 얼굴을 복면으로 가린 거적대기를 쓴 사람이 찾아올 거예요. 낙원 화원이라는 곳에서 꽃 배달을 왔다고 말할 건데 꽃 색깔을 확인해 주세요. 꽃은 전부 붉은색 나팔꽃이어야 해요. 한두 개씩 섞여 있는 하얀색 나팔꽃들은 다시 돌려보내세요. 그쪽 실수로 가끔 섞여 들어오는 일이 있더라고요. 아, 그리고 그게 분명히 낙원 화원의 주인이 저를 험담했다, 이렇게 말하면서 욕하기 시작할 건데 대충 맞장구를 쳐주세요. 저희 가게에서 평생 일할 생각이 아니라면 괜히 그것들의 미움을 살 필요는 없어요. 제가 그년하고 사이가 안 좋기는 한데 꼭 이간질 시켜서 싸움 붙이기 좋아하는 것들은 인간들 중에도 있잖아요. 그렇다고 맞장구 친답시고 낙원 화원의 주인을 욕하거나 하진 마세요. 분명히 그년 귀에 들어갈 거고 뒤끝이 있는 년이라 그쪽이 저희 가게를 관둔 뒤 무슨 일이 생길지 모르니까요. 아무튼 적당히 대화 나누다가 저한테 전달해 주겠다고 말하고는 돌려보내세요. 그 뒤에 귀마개를 끼고 꽃은 화단 쪽에 가져다 놓으셔야 해요. 걔네 말을 흘려들을 자신이 있다면 굳이 안 껴도 되기는 하는데 꽃들이 계속 말을 걸어올 거거든요. 그거 들어서 좋을 일이 하나도 없으니까 하는 이야기예요. 전날 꽃을 화단에 옮겨놨다면 다음 날은 반드시 출근하자마자 화단의 꽃부터 확인하세요. 만약 제가 바빠서 가게에 못 들른 경우 다음 날까지 꽃이 화단에 있을 수 있어요. 제가 위에서 가급적 가까이 가지 말라던 빨간 옷을 입은 소녀 인형 있죠? 귀마개를 끼고 나팔꽃들을 그 인형 옆에 옮겨 심어주시면 돼요. 정원에 말라비틀어져 있는 나팔꽃들은 뽑아서 제거해 주시고요. 만약 인형이 눈을 감고 있다면 그냥 놔두고 그날은 해가 지기 전에 퇴근하세요. 그녀는 잠을 깨우는 것을 극도로 싫어하니까요. 어쩔 수 없죠. 다음 날 난장판이 된 가게를 치워야 하겠지만 당신의 목숨보다 중요한 건 아니니까요. 이 경우 퇴근하기 전에 저한테 연락 한 번만 해주세요. 밤에 또각또각 거리는 구두 소리가 들려올 수 있어요. 보면은 가게 안을 빨간 여성용 구두 하나가 걸어 다니고 있을 건데 별일 아니니 신경 쓰지 마세요. 하지만 구두가 당신의 뒤를 졸졸 따라오고 있다면 즉시 카운터로 가세요. 카운터 옆에 있는 붉은 담요를 무릎 위에 덮고 구두가 시야에서 사라질 때까지 가만히 있으세요. 그건 그게 새로운 주인을 찾고 있다는 뜻이니까요. 그냥 구두 혼자 움직인다 생각할 수 있는데 당신의 눈에 보이지 않을 뿐 구두의 주인은 존재해요. 거울이나 창문 같은데 그것이 비치는 모습을 확인하지 마세요. 거기서 구두 주인의 모습을 볼 수 있을 건데 유쾌한 일은 아니니까요. 인형들이 움직이고 말하는 건 신경 쓰지 마세요. 걔네는 대부분 정말 별것도 없는 애들이라 당신한테 먼저 와서 해코지하진 않아요. 그런데 호두까기 인형들이 행군하고 있으면 길을 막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영국 근위대 이야기는 한 번쯤 들어보셨겠죠? 행군을 가로막고 있으면 무엇이 막고 있건 발로 차 치워버리며 앞으로 나아갈 거예요. 인형들의 그 조그마한 발에 치여봤자 얼마나 아플까 생각할 수도 있어요. 저건 다 비유적 표현인 거 아시죠? 실제로 발로 찬다는 뜻은 아니에요. 해가 진 뒤에는 위저보드 근처에는 가급적 다가가지 마세요. 그것은 당신을 어떻게든 꼬셔서 자기를 사용하게끔 할 거예요. 그것이 소원을 이뤄줄 수는 있긴 한데 이뤄주는 과정이 그쪽이 생각하는 방식은 아니에요. 결과적으로 사람을 파멸로 이끌게 될 거니까 가급적 멀리하세요.